오늘 진행할 airdrop 대비 작업은 Farcaster인데요. Farcaster는 코인베이스 임원이 설립한 분산형 소셜 프로토콜입니다. airdrop을 받고 수익을 얻기 위해서 waitlist 등록이나 메인넷 티적 작업 등 여러 과제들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지속적으로 메타가 바뀌는 시장에서 소셜 플랫폼이 주도하는 시장 메타도 적어도 한 번은 올 거라고 생각하고 굵직한 플랫폼들을 참여하고 있습니다. 메인넷 작업 대비 적은 금액으로 참여할 수 있는 작업이니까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소셜 플랫폼의 대장급들을 살펴보면 lens 프로토콜이 있죠. 요즘 한참 뜨고 있는 friendtech도 있는데요. lens나 friendtech 관련 영상은 업로드 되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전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Farcaster는 Lens의 대항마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ens와 마찬가지로 프로필 NFT를 구매하고 소셜 활동을 통해서 포인트를 모아가는 형식이고요. 포인트를 모으기 위해서는 먼저 프로필을 구매해야 하는데요. 여기 클레임 패스를 클릭해줍니다. 여기에서 사용할 닉네임을 입력해주고요. 10자리 이상의 닉네임은 가스비만 있으면 무료로 minting이 가능합니다. 클레임을 눌러주고요. 보시면 가스비가 이렇게 소요되죠. 비교적 가스비가 낮을 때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프로필을 구매하셨으면 여기 퀘스트가 있죠. 퀘스트 목록에 있는 과제들을 수행하시고 포인트를 얻어주시면 됩니다. 현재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어서 이렇게 프로필이 있으면 토큰이나 랜드를 클레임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꼭 진행을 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간단한 퀴즈를 맞추시면 클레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앱 사용도 가능하고요. PC에서도 지갑을 연결해서 활동을 하실 수 있는데요. 랜드처럼 소셜 활동에 소요되는 가스비가 없어서 이렇게 글을 공유하거나 코멘트를 무료로 다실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번거로운 점은 프로필을 minting하시고 이 warpcast를 이용하시기 위해서는 다른 유저의 초대가 필요한데요. 초대장을 받는데 난이도가 어느 정도 있는 편입니다. 초대장을 받는 방법은 먼저 트위터로 이동하셔서 단이라는 사람을 팔로우 해주고요. 이 사람에게 초대 코드를 요청하면 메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답변을 하지 않거나 답변을 해도 엄청 느린 편이니까 이건 참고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해외 알파 디스코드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해당 디스코드에 들어오셔서 여기 airdrop 탭이 있죠. airdrop 탭에서 초대 코드를 요청하시거나 하단에 보시면 friendtech랑 디뱅크가 보이는데요. 소셜 플랫폼을 주로 다루는 탭이고요. 여기에서 초대 코드를 요청하시면 기존 유저가 이메일로 초대장을 보내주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Farcaster airdrop 대비 작업에 대해서 같이 한번 진행해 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